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빅숏이 있었는데 어, 숏타점을 놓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숏타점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놓쳤기 때문에 엄청나게 포모가 많이 왔는데요. 저는 진짜 포모가 저에게 가장 큰 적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그래도 반등 자리를 한번 먹어보자라는 생각에 중요 반등 구간에서 롱으로 들어갔는데 어, 처음에 약익절이 나가서 또 포모가 쌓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중요 지점이 뚫렸음에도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어, 뇌동을 하게 됩니다. 네, 반등을 기대하고 있었던 게 문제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약익절에 대한 아쉬움이 결국 포모였던 것 같아요. 포모만 잘 다스려도 진짜 매매가 훨씬 수월해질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적이네요. 어, 이렇게 매매가 꼬일 때는 비중을 더 줄여야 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비중을 늘려버렸어요. 다시 매매할 때는 이런 실수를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포스트잇에 한 번만 하자, 한 번만 성공하면 된다를 써서 붙여놨습니다. 다시 리마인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실수도 하면 진짜 내가 인간이 아니다. 진짜 인간이 아니다를 외치면서 지금 롱 타점을 잘 잡아놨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셀 스탑 걸려서 다시 제자리로 오는 바람에 어, 다시 한 번 더 들어갔으면 됐는데 이때 굉장한 쫄보가 되기 때문에 기다리다가 어, 올라가는 걸 보고 정신이 살짝 어, 문제가 생깁니다. 네. 왜냐하면 포모가 하나 더 쌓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는 어, 매매를 못하고 그냥 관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멘탈을 정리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laughs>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정신이 좋지 않아집니다. 딱 매매가 꼬이기 좋은 상태죠. 어, 이번에 얻은 교훈은 매매가 꼬일 때는 그냥 차트를 덮고 그냥 놀아라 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차라리 놀거나 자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포모가 한 번 오는 거는 참을만 한데 어, 본청 나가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이게 덧붙여져서 자꾸 미친 짓을 하게 되네요. 진짜. 이번에는 매매가 자꾸 꼬이니까 확실히 비중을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뇌동 금지. 어, 이번에 제가 진입 타점에서 간과했던 부분이 에프알브이피상 거래량이 점점 좁아지고 방향성이 정해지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그 작은 반등 하나 먹어보겠다고 욕심부리고 교만했던 것. <laughs> 교만. 그리고 기다렸던 숏타점에서는 네 시간 봉상으로 아홉 개의 하락 divergence가 잡혀 있었고 십이월 초부터 만들어진 횡보 구간 전체를 통합하는 divergence였기 때문에 방향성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욕심이라는 것이 인간을 이렇게 망치는구나. 네, 다시 이런 실수 안 하면 되겠죠. 어, 저는 이제 내가 놓쳤으면 차트를 닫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실상 안 보기가 쉽지가 않아서 어, 진짜 다른 이론을 공부를 하던 편집을 하던 뭘, 뭘 하- 다른 걸 하는 방식으로 루틴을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반 강제성을 뭐 띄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